본격적으로 이슈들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확실히 한국인들은 야수의 심장이 <laughs> 아닐까.
아, 이게 물론 한국인 기자들이 쓴 것 같긴 한데 이게 미국 블룸버그 뉴스에 나올 정도로 엄청나게 화제가 되었거든요.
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음.
그러니까 한국 투자자들이 올해 VIX 지수 관련된 상품들 있잖아요.
네, 어떤 내용일까요? 네.
예를 들면 유빅스 이티에프 같은 게 되겠죠. 거기에 그 현재 환율로 따지면 천팔백오십억 원 정도를 투자를 했다 라는 걸 이제 뉴스 기사가 떴거든요.
어. 네.
그만큼 한국 투자자들이 좀 공격적인 성향이 여기서도 드러나고 있고, 어쨌거나 유빅스에 투자한다는 거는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높아진다는 뜻, 주가가 이제 고점을 찍고 하락할 가능성이 높아, 높아진다는 뜻, 그런, 그런 걸로 해석을 하고 투자했다는 말이죠.
음. 네. 네.
그래서 상당히 되게 한국 투자자들이 진짜 초공격적인, 왜냐면은 VIX 지수 관련 상품은 변동성을 가진 기-, 그 상품들 중에서도 가장 위험한 녀석들에 속하거든요.
음. 네. 음. 네.
어쨌거나 그런 티큐큐큐 같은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는 방향성이 정해지면 이 방향대로 가기 때문에 어, 좀 수익을 얻을 확률이 있지만, 이런 VIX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언제 또 없어질지 몰라요.
네. 네, 맞아요. 저번에 저희 지표들 확인해 봤을 때도 어, 사실 이 급등하는 게 많지가 않았고, 네.
그래가지고 그쵸?
변동성도 은근 잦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단기간에 이제 주식시장에 폭락하거나 하면 큰 돈을 벌 수 있지만 물릴 가능성도 상당히 높은 상품이다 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사람들이 좀 많이 숏에 베팅, 숏, 숏, 숏이라기보다는 이런 공격적인 상품에 베팅하는 성향이 여기서도 드러나고 있다.
네. 음. 네.
이렇게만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올해 확실히 두 배 레버리지 VIX 지수에, 어, VIX 지수를 추종하는 상품에 한국인들이 많이, 어, 좀 자금을 유입시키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있었고요.
네.
어, <laughs> 호랑이는 풀을 먹지 않는다고.
아, <laughs>
<laughs> 네, 어, 확실히 야수의 심장을 가진 서학개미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런 소식까지 같이 확인을 해봤고요.
이거는 미국 투자자들이 증권사로부터 빌려가지고 주식을 투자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예를 들면 신용미수 같을 수도 있고 주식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가지고 더 투자할 수도 있는데 그 금액을 보여주는 수치입니다.
네. 음. 네.
이십오 년 구월 기준으로 역대 최대치를 돌파했어요.
어, 그러네요.
물론 사실 계속해서 통화량이 풀리고 있고 인플레이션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것이 상승 추세로 쭉 가는 건 맞아요.
네.
근데 확실히, 어, 올해 하반기 들어가지고 그 증가폭이 이렇게 급격하게 증가했다는 거를 볼 때 단순히 이런 것만 보면은, 어, 마진 비율이 상당하다.
음.
그리고 투자자들이 좀 지금 많이 과열돼 있는 상태이다.
네. 음.
광기라고 볼 수는 없지만 어쨌거나 많이 좀 이제 좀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
네.
이 정도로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이런 걸 보면 사람들은 어쨌거나 이제 조정이 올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사실 되게 다 결과론적인 거다 보니까 이제 조금은 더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지만 그냥 이런 걸 알아둬서 나쁠 건 없다.
네. 음.
이렇게 좀 요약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사실은 저희가 저번 주에 이제 살펴봤을 때 뭐 공탐지수도 좀 체크를 해봤었잖아요.
네. 네.
그때 그 네, Fear and Greed인데 익스트림으로 좀 옮겨간 것들을 체크를 했었는데 어, 그런 분위기랑 또 다르게 어쨌든 구월에도 계속해서 어, 이런 마진 비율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는 체크가 되고 있습니다.
Fear and Greed. 네. 아, 맞아요. Extreme Fear. 그쵸. 근데 어쨌거나 구월 말 기준의 자료였기 때문에 아마 요번에 그런 그 미중 다시 무역 전쟁 재점화 우려 이런 걸 거치면서 조금 좀 줄어들 수도 있겠다.
음. 네. 네. 아직 그건 반영이 안 됐다는 거죠.
네.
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앨런 머스크님이 기관 형님들이 조만간에 마진콜 작전할 듯 이렇게 이야기해주고도 계시는데 음, 요런 거 같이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아, 그쵸.
시월에는 또 어떻게 나오는지 저희가 한번 같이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그래도 시장에서 변동성이 계속 좀 나오고는 있지만 금요일 시장에서는 완화되는 기조도 있었습니다.
네.
어, 트럼프 대통령이 몇 가지 이야기를 내놨기 때문인데요. 어, 우선은 폭스뉴스 인터뷰를 통해서 어, 나는 중국을 파괴하려는 게 아니다 라는 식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좀 내놨고요. 그리고 중국에 대한 고관세가 지속되기는 어렵다라고도 언급을 했습니다. 시진핑 국가주석과 나 잘 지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음, 이 주 뒤에 한국에서 만남을 가질 것이다 라는 부분들 재확인을 했는데 이때까지 좀 지켜보자라고 언급을 했으니까 저희가 계속해서 한 이 주 동안은 변동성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요? 라고 전해드렸는데 이 부분 계속 한 시월 말까지는 주시해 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베센트 재무장관 역시도 이 트루, 어, X에 글을 좀 올렸습니다. 어, 저녁에 이제 주말 사이 내용을 올렸는데요. 허리펑 부총리와 미국 그리고 중국과 관련한 이 무역에 대해서 논의를 나눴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다음 주에는 직접 만나서 논의를 이어갈 예정이다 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음, 지난주에 트럼프 대통령이 아, 다음 주에 미국이랑 중국, 어, 고위급 회담 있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 이후에는 아, 요거는 러시아 관련 이야기였죠? 아, 네, 제가 잠시 착각을 했습니다.
어, 네.
음, 중국 관련해서 좀, 어, 계속 논의는 하고 있다, 물밑 작업하고 있다라고 트럼프 대통령이 언급을 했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다음 주 어떻게 진행될지 이번 주가 되겠네요.
그쵸.
이번 주에, 어, 말레이시아에서 만남 가진다고 하니까 같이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레이시아 일정이 있다라는 보도들도 좀 쏟아졌다라는 부분 체크해 보시고요. 크리스마스 랠리를 부탁해 라고 앨런 머스크님이 이야기해 주시는데 확실히 산타 랠리 기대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아, 그쵸.
네.
확실히 또 여기서 이제 트럼프 정부의 이제 협상 전략이 드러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트럼프와 시진핑은 겉으로 볼 때는 되게 싸우는 것처럼 보이지만 내부적으로는 이제 계속해서 물밑 작업이 이뤄지고 있고 이런 걸 통해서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전략을 가져감에도 불구하고 올해 사월부터 무역 협상이 완벽하게 끝나지 않고 계속 질질 끌리고 있잖아요.
네. 음. 그쵸. 음, 맞아요.
그런 걸 볼 때 양측이 이제 이렇게 밀밀해서 협상을 해보려고는 하지만 쉽게 이거에 대한 합의를 보지 못하는구나.
네. 네.
이렇게 이런 부분도 좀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자존심도 좀 챙겨야 되고 또 실리도 챙겨야 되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단기간에 끝나지는 않는 모습인데요.
그쵸. 참, 네.
음, 시월을 기점으로 해서 그래도 좀 긍정적인 이야기들이 쏟아져 나올지는 좀 저도 기대되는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네.
어, 이렇게 중국 관련한 소식은 좀 완화되는 모습이었는데 반면에 지정학적 리스크가 다시 한번 부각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음,
어, 이스라엘 그리고 하마스 관련한 소식들도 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트루스 소셜에 지금 하마스가 계속해서 가자지구 사람들을 죽이면은 그건 합의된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들어가서 그들을 제거할 수밖에 없다라고 다소 강력한 그런 발언들을 내놓은 상황이고요.
네.
어, 이야기가 조금 이어지는 부분을 체크를 해보면 어, 그러니까 가자지구에서 다시 한번 이스라엘의 공격이 있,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측에서는 지금 그 남부 가자지구에서 자국의 군인 두 명이 뭐 미사일이나 이 총격 공격으로 사망, 사망을 했다라고 주장을 했고요. 이에 따라서 가자지구 공습을 단행을 했는데, 어, 스물여섯 명이 사망했다 라는 소식이 좀 전해져서 우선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 주장을 했던 게 내가 휴전 이끌었다라고 했는데 이게 다시 한번 좀 흔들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아, 네.
네, 이런 소식이 좀 있었고요. <clears throat> 네, 그리고 이어서는 가상화폐 관련해서 내용 같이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어, 탐니가 좀 샤라웃을 한 사람이 있는데요. 이 존 볼린저, 어, 볼린저 밴드를 만든 사람이죠.
아, 맞아요. 되게 유명하신 분들 두 명이 같이 나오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같이 한번 좀 체크를 해보시면요. 어, 볼린저 밴드 기준으로 봤을 때 이더리움 그리고 솔라나는 지금 가격 바닥, 가격이 바닥을 다지고 반등할 조짐을 보이는데 비트코인은 아직 그런 반등 신호가 나타나지 않고 있다라고 이야기하시면, 이야기하면서 곧 주목할 시점이 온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더리움 그리고 솔라나 좀 주목을 해봐야 된다라는 이야기인데 음, 사실 이제 비트코인이나 뭐 가상화폐 같은 경우는 차트적으로 많이 분석을 하잖아요.
음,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음, treasury 이 전략을 좀 추종하는 그런 기업들, 종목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런 내용도 체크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 이게 코인 시장을 보면은 그 이 본주 자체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보다 이 treasury 기업의 주가가 단기적으로는 더 많이 펌핑이 되더라고요.
네. 네. 음.
스트래티지도 그랬고 그다음에 이제 비트마인 이런 거도 그랬는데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주목할 때가 된 게 아니냐 이런 식으로 좀 얘기를 한 것 같기도 하고.
네. 음. 그리고 모양 자체가 이 차트 자체가 더블유 바닥이 좀 형성이 됐다라고는 하더라고요.
그쵸? 음, 그리고 이제 댓글에 아까 전에 막 크리스마스 랠리, 산타 랠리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많이 해주셨는데 어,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산타 랠리가 나오기 위한 가장 중요한 조건이 요번 주부터 나오, 나올 것이다.
음. 네. 음.
즉 삼 분기 실적 발표 시즌인 거죠.
아, 실적 중요하죠. 네.
지금 이제 추세를 보면은 기관들이 당연히 실적 삼 분기 실적이 잘 나올 거라는 거에 대해서는 이미 확정이 돼 있어요.
네.
모두가 동의하고 있는데 이제 그걸 또 뚫고 더 올라가기 위한 조건이 기대보다 더 잘 나온, 그러니까 잘 나오는 건 당연한데, 그쵸?
음. 음. 네. 그러니까 예, 시장의 예상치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잖아요.
맞아요.
기대치가. 네.
그러니까 또 지금 이제 에이아이 투자에 대한 우려가 점점 커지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내가 기대했던 것보다 더 잘 나온 실적이 하나 나와야 되고, 두 번째로는 이 막대한 투자가 결국은 어떻게 이- 연결돼가지고 나중에 수익성으로 돌아올 것인지에 대한 회사의 이제 확고한 가이드라인이 있어야 된다.
음. 네. 수익화를 할 것인지. 음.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주어진다면은 충분히 이제 하반기에 산타랠리를 보일 가능성이 크다.
네. 음.
이렇게, 왜냐하면 매크로적인 요소만 발- 딱 뒷받침 돼준다면은 어쨌거나 실적이 좋으면은 그에 맞춰가지고 기업들에 대한 주- 목표 주가가 올라가고 이게 똑같이 주, 주식시장도 같은 흐름을 보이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사실 기대감이 바탕이 돼서 많이 올랐는데 이제 실적 시즌 돌입을 한 만큼 실적으로 어느 정도 증명을 해줘야 된다라고 정리를 해보면 되겠네요.
네. 음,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 어, 이번 실적 시즌을 잘 지나가고 나면 산타랠리까지 좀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리디님이 주말 사이에 또 미국에서 시위가 있었던데요 하시는데 그 노, 노킹스 시위 그게 계속해서 좀 이어지고는 있더라고요.
네. 아, 네.
근데 그 부분 사실 많이 또 이제 내부적으로 어, 미국 안에서 좀 부각이 되는 모습이지 시장에서는 아무래도 지금 셧다운이라던가 뭐 미중 갈등 관련해서가 좀 더 부각되는 것 같기는 합니다.
맞아요.
네.
요거를 한번 제가 오늘 중으로 다시 한번 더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우리 한강뷰님께서 한번 체크해보고 내일 알려주신다고 하니까요.
네.
같이 한번 내일 살펴보시죠. 이렇게 가상화폐 관련해서도 체크를 해봤고요. 요거 한번 확인해볼까요?
아, 요번 사례는 그 기술 발전이 산업에도 어떤 영향을 끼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자 제가 가져온 건데요.
네. 네.
그 미국의 레모네이드라는 보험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큰 비중을 차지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거나 보험 스타트업 중에 하나로 그 한때 그 이제 미국이 금리를 올리기 시작하기 전에 되게 주- 막 중소형주들이 많이 날, 되게 잘 나가던 때가 있었잖아요.
음. 네. 네.
그때 한국 투자자들에게 주목을 받았던 기업인데 이 레모네이드의 공동 창업자 중 한 명이 어 이제 그 테슬라에서 허락만 한다면은 에프에스디가 활성화된 주행 중에는 보험을 거의 무료로 제공하겠다라는 말을 했어요.
음. 네. 오.
이게
활성화가 됐을 때 무료로 한다라는 거는 운전대를 잡고 활성화를 시키면 그 기, 시간.
자율주행이 돌아가고 있을 때는 보험료가 거의 공짜다.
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두 가지 포인트를 알 수가 있어요.
아. 네.
이제 어쨌거나 테슬라는 그 차량의 소프트웨어로 돌아가는 거잖아요. 약간 computer on wheels라고 부르는데 그걸 통해 가지고 이제 F, 자율주행이 활성화될 때만 이거에 대한 보험료를 받게 하던 이 시스템이 구축이 되어 있다는 거고, 두 번째로는 이 자율주행 운전에 대한 이제 시장의 안전도가 인간보다 더 평-, 안전하다고 평가하는 것이다.
그쵸. 네. 음. 아.
왜냐하면 이 보험료를 공짜로 제공한다는 거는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거거든요.
네. 음.
근데 이제 이런 내용을 보니까 제가 한 가지 생각난 게 이천이십사 년 버크셔 주주총회에서 워렌 버핏이 한 가지 질문을 받은 적이 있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어쨌거나 워렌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인 자회사로 그 보험회사를 하나 갖고 있잖아요.
네. 아.
근데 그때 질문이 만약에 테슬라 에프에스디처럼 그 미래 자율주행 시대가 오게 된다면은 사람들이 더 이상 자동차 보험을 들지 않게 될 텐데 그게 필요가 없어질 수도 있을 텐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해가지고 어, 워렌 버핏도 이거에 대해서 동의를 하긴 했습니다.
네. 음. 오. 네.
충분히 보험사에 대해서 타격이 갈 것이다. 물론 이렇게 되면은 보험사는 이제 자동차 주행에 대한 보험이 아니라 뭐 각종 수리, 그 다음에 고장 이런 거에 대한 보험을 할 거기 때문에 또 다른 활로를 개척할 수 있겠지만 충분히 보험사들에게 이런 자율주행 시대의 도래가 큰 타격을 입힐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동의를 했었거든요.
네. 음. 네. 음.
이런 거 보면서 어, 우리 또한 이제 앞으로 지금 대변혁의 시기잖아요. 에이아이 기술이 발전하면서 그 과정에서 새롭게 탄생하는 산업이 있을 것이고 또 타격을 받으면서 기존보다 무너지게 되는 산업이 있을 것이다.
그쵸. 네. 음.
이런 걸로 좀 생각하면은 어느 곳에 투자를 해야 될지, 그리고 어떤 사-, 섹터에 대한 투자를 조금은 줄이는 게 좋을지 이런 거를 좀 스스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은 한강뷰님께서 보시기에는 이 보험사 같은 경우는 뭐 당연히 새 활로를 찾기는 하겠지만 어, 이렇게 에이아이 또 뭐 자율주행 산업이 좀 더 확대가 되면 아무래도 약간 하향세다라고는 동의하시는 거네요.
네. 네. 어, 그쵸. 왜냐면은 지금은 어쨌거나 지금 주행 중 나타나는 사고 중 대부분이 인간에 의해서 나타나는 거거든요.
음, 네, 음,
졸음운전, 그다음에 인간의 운전 미숙 이런 건데 도로 위에 차가 나중에 훗날은 전부 다 자율주행차라고 바뀌겠죠.
네,
그러면은 과연 사고가 날까? 이런 거에 대한 의문부터 생기게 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점점 이 자동차 보험에 대한 비중은 잦아지고 이게 또 다른 형태로 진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자율주행 샀으면 보험료가 공짜.
아하, 그렇죠.
<laughs> 네, 그러시는데 사실 보험료도 어마어마하잖아요.
네.
연간으로 따지면. 어, 그렇기 때문에 저도 요 앨런 머스크님 소프트웨어 팔백, 팔천 불 무조건 산다고 하시는데 저도 사게 되지 않을까.
네.
어, 여기 좀 동의가 됩니다.
네, 그리고
운전대 손 올리면 경찰이 잡게 된다고 하시는데, 네.
근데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말이긴 해요.
오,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우리가 도로 위에서 마차를 끌면은 바로 유튜브에 올라갈 거 아니에요.
음.
그런 것처럼 먼 훗날에는 어?
<laughs> 네. 음.
왜 위험하게 운전을 해?
어, 인간, 너가 왜 운전을?
그쵸? 그쵸.
<laughs> 네.
그런 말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기술의 발전이 앞으로 어떤 사회를 만들지 모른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리디님께서 트럼프 관세 불법 판결 어떻게 됐었나요?
음.
라고 질문해 주셨는데 지금 아마 항소 진행 중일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제 기억으로는 십일월 중에 한번 판결이 난다고 들었었는데 요거는 관련된 소식이 따오게 되면은 그때 한번 업데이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아마 리디님이 보신 게 지난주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뭐 직접 뭐 법원에 가서 음, 얘기할 수도 있다 뭐 이런 기사들이 좀 나왔던 것 같은데 그거 보고 일정 혹시 어, 생각하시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아.
십일월로 저도 알고 있기는 해가지고 요것도 저희 내일 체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이렇게 어, 어, 자율주행 관련한 소식까지 같이 한번 체크를 해봤고요. 또 이 자율주행 관련해서 아무래도 이번 주에 테슬라 실적 발표가 있다 보니까 어, 연계 지어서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쵸.
역시나 이번에는 핵심이 좀 옵티머스가 된다라고 저희가 계속해서 이야기해드린 만큼 음, 수요일에 실적 발표 이후에 저희랑 같이 한번 내용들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오늘 저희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고요. 저희 여덟 시부터 박명석의 케이픽도 이어지니까요. 채널 이동하셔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내일 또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